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 티비의 주간 자동차 카이슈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비디오입니다. 이제 자동차 또 신차 소식이 하나 나온 것 같아서 오늘 주간 자동차 카이슈를 한번 또 남겨보도록 할게요. 카니발, 다둥이 아빠라든가 대가족 패밀리카를 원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아주 굉장히 사랑받고 있는 어, 카니발 사 세대 케이에이 포로 기대를 갖게 만들었었던 어, 카니발 어, 사 세대 풀체인지가 이제 다음 달 또 출시 전에 또 이렇게 외장만 이렇게 살짝 아주 이렇게 공개를 했더라고. 뭐 안에 이제 내부는 여러분들 실내는 아직 공개는 해, 되지 않았지만 뭐 예상한 대로 뭐 legroom이라든가 여러가지들 공간 활용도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차체 사이즈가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거주 공간 어, 이런 것들은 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굉장히 아주 넓은 어, legroom을 어, 확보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더욱 만족도 높은 패밀리카가 가지고 있어야 될 어, 거주성을 어, 제대로 전달해주기 위해서 어, 차체 사이즈는 뭐 당연히 커졌죠, 여러분들. 어, 그래서 뭐 항간에는 지금 뭐 오디세이와 어, 시에나를 뛰어넘는 어, 그런 이미 어, 자동차 평수로는 아주 어마어마한 <laughs> 어, 평수를 자랑할 만큼 이미 뭐 제원상으로는 오디세이보다는 뭐 조금 뭐 비슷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도요타 어, 시에나보다는 확실히 이제 전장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커지긴 했더라고. 전고는 시에나가 아마 조금 더 높은 걸로 어, 알고 있어요, 여러분. 야, 웬만하면 이제 미니밴이라고 얘기하기에도 이제 어, 미니버스화 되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 아, 그리고 요번 사 세대 카니발 이렇게 외장 공개한 거 여러분들도 다 보셨겠지만 이제는 에스유브이하고 미니밴의 이제 그 경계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허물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 또 사 세대 이제 카니발 풀체인지로 이제 변화하면서 사실 이렇게 딱 봤을 때 외장 공개한 거 봤을 때는 크게 이렇게 뭐 변화는 없어. 어떻게 보면 그냥 페이스리프트 수준의 정도의 풀체인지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아무튼 멋은 굉장히 시원시원한 어, 수평구조의 그 시그니처 어, 디자인들을 많이 어, 전반적으로 다 외형 디자인에 어, 적용시켜서 어, 그동안에 볼 수 없었던 그 카니발의 고품격 감성을 아주 그대로 구현하기 위한 카니발의 존재감을 제대로 보여주려고 이제 자기네들이 어, 신경 썼다는 거, 뭐 요 정도 이제 보여준 것 같아. 외부 어, 디자인에서는 이제 막상 이렇게 뭐 공개된 거 봐서는 그만큼 이제 차체 자체가 이제 워낙 이제 커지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카니발 그냥 일반 기존 카니발도 사실 끌고 다니면 주차하기도 진짜 어, 힘들거든, 여러분들. 어, 차만 지금 계속 커지고 있으니까 지금 국산 자동차들이 이렇게 되다 보면 진짜 이런 것 때문에라도 어, 어, 사람들마다 다 각자 이제 보는 눈은 뭐 비슷하겠지만 오케스트라의 그 어, 지휘자를 모티브로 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뭐 지휘자, 어, 연주자들 무대가 이제 아주 광범위하게 이제 어, 넓은 그런 자동차다. 여러분들이 이 차를 끌고 다니면은 주인공이 될 수 있다. 뭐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이 라디에이터 그릴을 통해서 이제 어, 여러분들의 상징적인 존재감을 이제 어, 느낄 수 있게끔 이제 아주 엄청난 큰 이제 그릴을 어, 이제 넣어주셨다. 뭐 이제 이런 거지, 여러분. 뭐 요런 데 부분 디테일을 이렇게 좀 따져 보면은 뭐 어, 소렌토하고 뭐 크게 이렇게 변화는 어, 없는 듯한, 어, 어느 정도 또 일부분은 소렌토나 어, 셀토스 어, 뭐 이런 것들 요즘 기아 자동차가 가지고 갈 디자인적인 아이덴티티 어, 이런 것들을 그대로 어, 적용시켜서 요번에 어, 출시한 어, 카니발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뒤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일체형이야, 여러분들. 일체형으로 어, 쭉 그냥 슬라이딩 도어하고 어, 여기 뒤에 어, 테일 램프 어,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 이제 미국 차하고 같은 좀 그런 느낌들, 어, 여러분들 얼핏 보기에도 음, 미국 차, 뭐 에비에이터라든가 뭐 여러가지 자동차들 요즘에 일자형 이렇게 테일 램프들을 많이 이제 채택해서 사용하니까 어, 그런 형식의 느낌. 그리고 요런 이제 크롬 어, 가니쉬 같은 거 여러분들, 음, 요 뒷부분만 없으면은 어, 픽업 트럭 같은 그런 느낌도 이제 없, 없지 않아 있죠, 여러분들. 또 팰리세이드하고도 또 뒷부분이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어, 형제차하고 좀 비슷한 그런 느낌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제 여러분들 이게 이제 글로벌 어, 판매량을 어느 정도 이제 확보하기 위한 또 그런 자동차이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만 또 좋아하는 그런 요소들만 담아서 판매한다기보다는 두루두루 어, <laughs> 먹힐 수 있는 그런 어, 디자인들을 어, 반영해가지고 요번에 이제 출시를 한 게 요번 카니발 사 세대 풀체인지 모델이 아닌가. 사람 눈이란 게 뭐 거의 비슷비슷하잖아. 어, 깔끔하게 아주 어, 샤프하게 세련미 있게 어, 그런 강인하고 웅장하고 어, 카니발이 가지고 있는 그런 미니밴다운 어, 그런 것들을 훨씬 더 고급스럽게 어, 표현한 카니발이 아닌가. 뭐 지금 현재 뭐 외장만 이렇게 공개가 되어 있으니까 뭐 향후에 이제 뭐, 어, powertraining이나 뭐 이런 것들 이제 굉장히 궁금해 하실 수도 있겠지만 뭐 지금 아직 공식적으로는 뭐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기아차에서 그냥 디젤 이 점 이하고 람다 삼 점 오 가솔린 정도 지금 일단 출시하고 차후에 뭐 하이브리드도 뭐 적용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이런 것들 향후에 이제 또, 어, 발표될 것 같고, 뭐 일간에서는 여러분들 뭐 엘피지 차량이 나온다 안 나온다 뭐 이런 것들, 어, 있었잖아 얘기가. 카니발은 여러분들 차체 구조 자체가 엘피지 차를 적용해서 사용하기에는 예, 뭐 별도 튜닝을 하지 않는 이상은 지금 이 차 어, 차체 구조에서는 엘피지를 넣어가지고는 예, 답이 없죠. 그런 엔진을 써가지고는 물론 이제 친환경적인 뭐 이런 대응하기 위해서 뭐 출시가 된다 그러면야 뭐 일정 부분, 어, 충분히 뭐 판매량에서 어필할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좀 어렵지 않나. 어, 이 차체, 어, 설계 구조 자체가 엘피지 차를 받쳐주기에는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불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엘피지는 아닌 것 같아. 그냥 카더라 통신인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그거는 그냥 빨리 버리시고, 뭐 결국에는 이제 출시하면은 뭐 디젤 이 점 이가 어, 계속적으로, 어, 인기를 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 해보게 되네요, 여러분들. 뭐 아무튼 그동안에 그 카니발이 조금 뭐 심심하고 여러 가지들 좀, 어, 고급스럽다기보다도, 어, 그냥 어쩔 수 없이 이제 타고 다녔던 분들, 어, 또 에스유브이의 감성도 어느 정도 이제 확보해서 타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 이런 분들한테는 아주 두 가지의, 어, 느낌을 그대로 좀 가져갈 수 있는 뭐 에스유브이의 감성, 어, 고급진 그런 감성과 어, 또 미니밴이 갖고 있는 그런, 그런 특장점과 에스유브이 장점만 아주 두루두루 잘 감성적으로 좋은 부분들만 어, 뽑아내서 모아 모아 어, <laughs> 만든 그런 느낌의 이제 요번 카니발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어, 해보게 되네요. 여러분들 뭐 캠핑용이라든가 여러분들 다목적으로 활용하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충분히 사랑받을 만한 어, 그런 자동차, 어, 그리고 또 연예인들이 타고 다녔을 때도 굉장히 뭐 멋과 어, 어느 정도의 고급스러움을 전달해 줄 두루두루 음, 고급진 감성을 요번 카니발 미니밴이 꼭 뭐 활용도만 좋은 그런 차에서 조금 더 고급진 어, 그런 차종으로 이제 변화했다는 게 요번에 이제 어, 케이에이포 풀체인지 카니발이 아닌가. 이제 나와 보면은 그 차에 이제 또 진가들이 또 어, 이렇게 새롭게 보여지겠죠, 여러분들. 예. 아무튼 뭐 어떤 특별한 변화보다는 요번에 외장 디자인이 뭐 여러 가지 보도자료나 이런 것들을 지금 저도 이렇게 찾아서 보니까 뭐 큰 변화는 없더라고요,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뭐 에이더블유디라든가 여러 가지들 뭐, 어? 이런 카니발에 바라고 있었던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이제 생략되고 <laughs> 이제 디자인적인 이런 요소에서 요번에 카니발은 좀 승부수를 던진 듯한 그런 느낌. 가솔린 이 점 오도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제 그런 powertraining 부분적인 것들도 워낙 지금 현대 기아차들이 어 시끄럽고 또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어, powertrain 부분들은 뒤로 하고 어, 일단은 디자인적인 요소부터 어, 좀 어, 강조시켜서 요번에 이제 어, 판매량을 이제 넓히려고 하는 것 같아요. 후면에도 레터링들도 예, 뭐 국산차에서는 보기 드물게 어, 또 필기체 어, 형식의 또 레터링을 또 이제 보여줌으로써 약간은 또 포르쉐와 같은 어, 그런 느낌의 어, 레터링을 또 이제 여기다 적용해주고 이러다 보니까 테일 램프나 이런 게 물론 막상 이게 좀 나와보면 어떻게 보일진 모르겠지만 어, 너무 일자고 이러다 보니까 뭐 나름대로 뭐 자기네들은 입체적이고 볼륨감 있게 이렇게 뭐 막상 보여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렇게 이미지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막 이렇게 도드라지게 이렇게 느껴지진 않아, 여러분들. 너무 밍밍하고 이 차체 뒤에 사이즈에 비해서는 조금 작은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뭐 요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차가 돌아다니면서 봐야지 이제 뭐 그거는 좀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 음, 아무튼 요번 신형 카니발 어, 웅장하고 아주 입체적인 어, 그런 컨셉으로 어, 조금 더 발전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고급진 그런 감성으로 요번에 카니발에 승부수를 걸은 그런 자동차다. 아무튼 에스유브이와 미니밴의 어, 장점들을 모두 다 가져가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요번 패밀리카 따둥이 아빠들 대가족들을 위한 어, 그런 고급진 감성을 가진 어, 그런 카니발로 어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과연 뭐 차값은 어느 정도에서 이제 어, 조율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예상 가격은 시그니처 디자인화 시켜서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는 그런 디자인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어, 이제 신차 효과를 조금 어, 반영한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뭐 가격대는 지금 뭐 출시가들이 기존 카니발이 한 이천팔백 대에서 아마 후반대에서 시작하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엔트리가가. 그러면 이제 그거보다는 삼에서 한 오백만 원 이상은 또 어, 소폭 상승시킬 거라고, 여러분들. 어, 그러다 보면 잘 나오면 이천구백 대에서부터 엔트리가 다시 좀 시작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뭐 삼천만 원, 어, 초중반에서 이제 초반에서 삼천만 원대는 일단 어, 높인 상태에서 아마 초반에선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 해보게 되네요, 여러분들. 평수가 굉장히 넓어진 어, 카니발, 어, 역대급 가장 큰 어, 카니발을 한번 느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서 어, 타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 아무튼 뭐 새끈하게 어, 여러가지들 멋있는 뭐 또 그런 어, 디스플레이의 화려한 어, 그런 실내 또 이제 보여주려고 하니까 아직 어, 실내는 어, 공개를 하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 예, 그건 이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오늘 어, 요 정도까지만 어, 일단 어, 디자인 본 어, 그런 이야기. 어, 이봐 여러분들 이제 확실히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번 카니발에도 어, 히든 타입으로 이제 와이퍼를 적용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이미지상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깔끔하잖아요, 여러분들. 이 지브이팔십이나 이런 것들도 전부 다 그렇게 넣어줘야 되는 거거든. 어, 에스유브이든 뭐 미니밴 형식이든 어, 조금 차, 큰 차들은 어, 이 와이퍼가 밖으로 이게 노출되어 있는 게 그렇게 어, 이뻐 보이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많은 기대를 또 가지고 있고 어, 여러 사람들이 원하는 또 우리나라 대표 미니밴이기 때문에 이렇다 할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큰 차, 어, 이렇게 가정용, 어, 패밀리카로 또 대가족용으로 이렇게 쓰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마땅히 대안이 없는 분들, 어, 이런 미니밴 차를 어, 찾고 있는 분들한테는 아마 이번 어, 카니발이 굉장히 좋게 다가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여러분들. 아무튼 뭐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러분들. 예. 다음에 또 뭐 카니발 소식 있으면 또 음, 리뷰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주간 카이슈 해드리는 비디오 진행하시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